요즘 설교 시리즈 제목이 뭔가요? 주보를 보십시오. 설교 시리즈 제목이 뭘까요? 복음에서 피어나는 삶, 이 설교 시리즈 제목입니다. 여기에 그 현수막 같은 걸 붙여놓을까 봐요. 이렇게 우리 우리 올해 주제도 잘 모르시죠? 네. 말씀 앞에 선 예배자가 올해 주제였는데 나중에 이렇게 배너라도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 자꾸 잊어버려. 네, 이 시리즈는요, 이제 대림절 시작하면서 사실은 이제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부터 이어진 건데, 대림절 지나서 성탄절 지나서 내년 첫 예배까지 이어지는 시리즈로 제가 계획을 했어요. 왜냐하면 복음에서 피어나는 삶에서 여러분, 복음 여기는 하나의 씨앗과 같습니다. 복음은 씨앗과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씨앗은 조그맣잖아요. 작지만 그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가능성을 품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요, 사과나무 씨앗은 작지만 그 안에 사과나무가 있어요. 포도나무 씨앗은 조그맣지만 그 안에 포도나무가 있겠죠. 포도 넝쿨이 있을 거예요. 사과나무 씨앗과 포도나무 씨앗이 거의 비슷하게 작지만 서로 완전히 또 다른 나무가 그 안에 있죠. 복음도 이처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씨앗에 비유해서 우리 주님께서 설명하시기도 했었죠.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밭에 뿌린 씨앗의 비유가 바로 이 복음을 씨에 비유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이 복음에는 어떤 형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복음이 심겨졌다는 것은 그냥 말씀을 들었다 해서 그치지 않아요. 이 안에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씨앗의 가능성이 있듯이 복음에는 어떤 가능성과 형상을 품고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그러면 복음이란 씨앗에는 뭐가 담겨 있을까요? 복음이란 씨앗에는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담겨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슴 속에 복음이 심겨진다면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혹은 찬양을 통해서 복음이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가슴 속에 심겨진다면 그때부터 여러분의 가슴에 무엇이 자라나기 시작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씨를 심었을 때 여러분 혹시 씨 심어보신 분 있으신가요? 씨앗을 심어서 뭔가를 키워보신 분. 경태야 뭐 여러분 해봤을 거고, 우리 경태가 그런 면에 전문가입니다. 다 물어보세요. 식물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제 설교에 제일 많이 나오는 친구가 경태인데 <laughs> 어쩌다 보니까 혹시 씨를 심어서 키워보신 분 있으세요? 굉장히 신기해요. 진짜로. 어, 생명의 신비를 보고 싶으시면 식물을 한번 키워보십시오. 하지 않았는데 뭐 새로운 새싹이 매일매일 나오거나, 물론 이제 파워티 이분들은 뭐 키우셔도 별로 느낌이 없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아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조그만 새싹이 나오는. 저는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여러분 은행나무 보셨나요? 은행나무에 은행이 진짜 완벽한 은행 모습으로 조그맣게 초록색으로 피어나기 시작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래서 공감을 못하는 사람들은 엠비티아이가 뭔지 알겠네요. 그렇게 식물에는 하나의 형상이 있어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이 복음에 기반하고 복음에서 피어나는 삶이라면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가슴 속에 심겨진 씨앗이 복음이 아니라 그냥 세상의 성공. 제가 자꾸 이제 세상의 성공과 복음을 대비해서 설명하는데 성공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삶이 성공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추구하는 삶은 하나님의 나라여야 되는 거죠. 우리 마음속의 기반이 복음이 아니라 나의 삶의 성공과 나의 인생의 어떤 좋은 것들이라면 여러분 삶에선 그런 것들이 피어날 수는 모르겠어요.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세상에서 말하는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끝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아닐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시리즈 제목이 복음에서 피어나는 삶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고 예수님과 더욱 가까워지시는, 복음에 가까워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일까요? 우리가 예수님과 친해져야 되는데, 가까워져야 되는데 예수님 어떤 분일까요? 여러분 성경책에 예수님이 처음 등장하는 때가 언젠지 아세요? 어딜까요? 성경 퀴즈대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예요. 창세기. 창세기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란 인간의 형상이 나오진 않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뭘로 창조하셨는지 아세요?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빛이 있었어요. 그런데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누구냐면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풀어서 설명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일 장 삼 절에 만물이 그, 그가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모든 세상이 예수님을 통해서 지은 바 되었는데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 없이는 된 것이 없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창조가 하나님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하신 사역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과 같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별도 만드시고 태양도 만드시고 땅도 만드시고 우리도 만드셨죠. 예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창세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창조하시고 인간도 창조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조하신 만물들, 인간들을 보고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셨다 그래요. 제가 볼 때는 그 예수님과 하나님, 그때 성령님도 같이 계셨겠죠? 성령님이 굉장히 좋아서 많이 웃으, 웃으셨을 것 같아요. 좋으면 막 웃잖아요. 세 분이서 지으신, 그 다음에 앞으로 지어질 우리 모든 인간들과 생명체들을 생각하시면서 바라보시면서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기쁘게. 그 하나님께서 너무 그렇게 이렇게 점점 빼고 계시지 않거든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굉장히 유쾌하고 즐거운 분이세요. 창조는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사랑이 확장된 결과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가 되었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 세 분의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상을 넓히신 사역이 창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창조하신 거죠. 사랑이 확장돼서 그 결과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을 다시 한번 보시고 옆에 한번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가 옆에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나이고. 아, 네, 은규랑 상혁이가 서로 되게 네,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서로 사랑해 주세요.
자, 창조 이후에 우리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사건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게 성육신입니다. 성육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죠. 이전까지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역사하셨는데 아기가 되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창조 때 예수님이 하신 게 뭡니까? 별을 짓고 달을 만들고 태양을 만드신, 이 땅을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님이 아기가 된 거예요. 여러분, 아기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모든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부모님이 아니면 생존할 수조차 없는 형상이 아기예요. 그럼 예수님은 슈퍼 아기로 태어나신 게 아니에요. 진짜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부모님이 아니면 돌아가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아기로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위대한 하나님의 자리를 버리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자기의 능력까지 다 버리고 아기가 되셨어야 됐을까요? 옛 어른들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사할 때, 이사할 때 좁은 데로 이사하지 말아라. 집은 줄여서 가는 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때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집을 뭐 전세나 사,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준비된 사택으로 옮겨가다 보니까 때로 집이 줄 때가 있습니다. 집이 줄면 짐을 버려야 되잖아요. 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저도 그냥 어이 뭐 필요한 게 없는데, 저희는 이제 저랑 아내 두 가정이니까 사실 짐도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자, 더 작은 집으로 가려 그러니까 버릴 게 많은 거예요. 뭘 버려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살짝 좀 혼란이 오기도 했었어요. 여러분, 한낱 집을 단순히 뭐 되게 제가 넓은 집에 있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한 한두 평 줄이는 것도 쉽지 않아요. 예수님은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에서 인간, 그것도 아기로 오실 수 있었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예수님의 사역을 한 절로 잘 표현한 구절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신 일을 한 절 안에 다 포용하는 구절이 있는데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자, 예수님의 사역을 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신 것.
어, 우리 주님께서는요, 가르치셨어요. 말씀에 무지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셨죠. 그런데 가장 많은 사역은 치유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셨을 때 병에 걸려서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을 아무도 그냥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백 명이 찾아오면 백 명 다 고쳐주셨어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진짜 인간의 몸을 하고 오셨거든요. 그냥 인간인데 하나님, 뭐 슈퍼맨으로 오신 게 아니에요. 진짜 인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피곤하면 주무셨어야 됐고, 진짜 피곤하면 코피도 흘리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쉬고 싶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찾아오는 사람을 한 명도 내친 적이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불쌍하니까. 다 고쳐주셨어요. 주님이 집에 계시다는 소식을 들으면 사람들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주님이 길을 걸어갈 때도 병자들이, 소경들이, 앉은뱅이들이 다 주님을 불렀습니다. 주님 고쳐주십시오. 주님 한 번도 그냥 가신 적이 없어요. 다 고쳐주고 가셨습니다. 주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요? 몸이 힘들 텐데, 힘드셨을 텐데. 그 고향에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셨거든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시려면 야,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한 대전 정도까지 걸어가는 거리거든요. 그러면 그걸 걸어가시면서 몸도 피곤한데 찾아오는 사람을 다 고치시고 하셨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을까요? 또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사역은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건이 뭔지 아시죠? 십자가 사건이 뭡니까? 죽는 거예요. 좀 아이러니하죠? 이 땅에 태어나셔서 가장 중요하게 하신 일은 죽으신 일입니다. 십자가 사건은요, 단순히 예수님이 그냥 로마 병정들한테 잡혀서 죽으신 일이 아니에요. 구약에 보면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제사를 드렸어야 됐거든요. 제물을 드려야 돼요. 제물을 드릴 때 이렇게 됩니다. 제사장이 있고 제사장에게 죄 지은 사람이 양을 한 마리 끌고 와요. 자기 이제 재정적인 여건이 안 되면 비둘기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살아있는 것을 끌고 옵니다. 그리고 제사 드리기 전에 양 머리에 손을 얹어요. 안수합니다. 그 의미가 뭐냐면 어려운 말로 전가라고 하는데 내 죄를 양에게 옮기는 거죠. 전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양을 잡아요. 죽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돼 있거든요. 하나님의 법칙이 그렇습니다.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죽음이에요. 결국 내 죄를 없애기 위해서는 누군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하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할 수 있지만 유일하게 이 세상에 있었던 인간들 중 죄가 없으셨던 분이거든요. 예수님 자기 죄 때문에 돌아가시지 않으셨어요. 대신 우리의 죄를 자신에게 전가해서, 우리가 예수님에게 안수하지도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손을 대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은 스스로 그 죄를 다 떠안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죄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게 죄예요. 죄는 우리가 그냥 쓰레기 버리고 무단횡단하고 이게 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게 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사람들의 죄를 자기에게 엎어서 자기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셨어요. 그게 죽음이거든요. 태초부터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더 이전부터 한 번도 끊어지지 않았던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를 끊으셨어요. 왜? 근데 그 와중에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사람들이 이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있을 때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하죠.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 하신 적이 있거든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라고 조롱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시고 그리고 온 세상의 죄를 자기에게 다 전가하고 십자가에 죽으려고 하시는데 그 대상들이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죽는 건데 그 대상들이 나를 조롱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누가복음에 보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왜 우리 주님이 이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여러분들 창조하시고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왜 그러셨을까요? 사랑하셔서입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이요, 여러 가지 사역을 하셨지만 한마디로 줄이자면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사랑이라는 단어 안에 창조도 있고 죽음도 있고 부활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것은 사랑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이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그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저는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황금길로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누구는 뭐 황금으로 돼 있다 그러고 보석으로 돼 있다 그러고 어떻게 치장돼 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도로가 황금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무릎이 되게 아플 것 같아. 좀 푹신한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곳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하는 게 있어요. 그곳은 사랑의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사랑이 가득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 그래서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묻거든요, 제자들이. 주님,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어요? 너희 안에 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다시 옆 사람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있어요. 복음의 씨앗이 심겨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합니다. 복음의 씨앗이 심겨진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사랑의 나라여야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정말로 사랑하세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모든 영광을 다 버려도 괜찮을 만큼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의 결과로 여러분들 가슴 속에 복음이라는 씨앗이 심겨졌죠. 이제 여러분들은 그 복음이라는 씨앗을 기르셔야 돼요. 싹을 틔우고 거기에 물을 주고 햇빛을 쪼이게 해서 그 복음이란 씨앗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무엇을 하셔야겠어요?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하세요.
여러분이 있는 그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친구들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신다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복음이 씨앗을 틔우고 무럭무럭 자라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